안녕하세요. 매주 월요일 주간 낚시대회를 분석하는 검사학개론의 만두집 아들입니다. 지난주 주간 낚시대회는 어떻게 즐기셨나요? 바다정어가 정말 많이 치열했는데요. 저희 시청자분께서는 바다정어를 무려 만 칠천 등을 한 적이 있다고 할 정도라고 하네요. 그래도 여러분들은 만 칠천 등보다는 높았길 바라며 이번주 주간 낚시대회 어종도 확인해 볼까요? 보물어종 흰꼴뚜기, 희귀어종 도도바리, 고급어종 민물장어. 보물어종 흰꼴뚜기는 아침의 나라 저녁에서 낚을 수 있는 보물물고기입니다. 보물물고기 치고는 가격이 매우 저렴한 이백만 은화라서 보물물고기 치고는 잘 낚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장소는 달레나루이며 나루터지기 옆에서 낚을 수 있습니다. 흰꼴뚜기 외에도 팔억 팔천만 은화 만타가오리도 함께 낚을 수도 있으니 흰꼴뚜기보다는 만타가오리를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수익성이 좋은 낚시터는 아닙니다. 그래도 쓰레기까지는 아니니까 나쁘진 않을 거예요. 혹시 달레나루가 어장자원이 고갈이 된다면 예비용으로 벽계섬에서 흰 꼴뚜기와 앵무조개도 함께 낚을 수 있습니다. 아침의 나라에서 낚은 물고기이니 가능한 먼 발렌시아에 판매하시는 게 거리 보너스를 가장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희귀어종 도도바리는 메디아 해역에서 낚을 수 있습니다. 이번 주 가장 수익이 큰 장소이며 경쟁 또한 가장 많은 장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빨간색 영역에서는 세발치, 별불가사리, 참조기를 낚을 수 있으며 노란색 구역에서는 블로브피쉬, 별불가사리, 참조기를 낚을 수 있습니다. 블로브피쉬나 세발치나 둘 다 매우 비싼 어종이기 때문에 어디서 하셔도 상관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은 어장자원이 풍부인데 곧 고갈로 바뀔 예정이라서 가능한 빨리 오셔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고급 어종 민물장어는 발레노스, 세렌디아, 칼피온, 알티노바, 발렌시아, 드벤크룬 등 거의 대부분의 민물 지역에서 낚을 수 있는 물고기입니다. 여기가 정말 좋아요 할 만한 장소가 없어서 이번에는 추천 장소를 여러분께서 골라보시길 바랍니다. 난주 떡붕어가 낚이는 칼페온, 난주 전기메기가 낚이는 발레노스강, 닥터피쉬와 떡붕어가 낚이는 폐성터 밑에 있는 호수, 가아가 낚이는 주나이드강. 주나이드강 같은 경우에는 타리프 마을에서 물텀벙 마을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어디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트시라페어 근처에 있는 노란색 영역은 도라도, 빨간색 영역은 하늘종개가 낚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낚은 물고기가 하나 있는데요. 이벨라 오아시스에서 레인보우 피쉬와 함께 민물장어를 낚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섯 군데 중에서 원하시는 장소 선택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다양한 보물 물고기들과 함께 민물장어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미 오랫동안 주간 낚시대회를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비싼 거 낚으러 가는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닌 거 아시죠? 그만큼 잘 안 낚이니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레인보우 피쉬가 지금 한 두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세 달인가? 아, 물론 그 맛에 낚으러 가는 거긴 하지만요. 이렇게 해서 이번 주도 주간 낚시대회 분석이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 참고하셔서 이번 주도 재미난 주간 낚시대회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검사학개론의 만두집 아들이었습니다.